안녕하세요. 주식의 상식 스탁센스 오프로입니다. 애플이 폴더블 아이폰이 내년 출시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소재 부품 장비주들이 상승을 만들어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대덕전자입니다. 대덕전자는 애플 폴더블 관련 기대감도 있지만 테슬라 로보택시 수혜 기대감까지 가지고 있는 복합 테마 종목입니다. 실적 또한 신규 매출 및 거래선 다변화로 인해 가지고 3분기 이후에 수익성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최근 장기 하락세를 보이다가 시장 반등과 기대감으로 상승의 흐름을 만들어내는데요. 121선까지 돌파가 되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가 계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주 상승 흐름을 보였기에 한 번은 2만원 선이 무너지는 단기 조정이 나올 수는 있지만 조정이 나올 때마다 차분히 분할 매수로 대응하신다라고 하면은 애플, 폴더블 C 그리고 테슬라 로보택시 등 기대감으로 상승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손절가는 17,000을 잡고 대응하신다라고 하면은 빠른 순환매 시장 흐름으로 인해서 단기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더 많은 전략과 영상은 스탁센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